네, 안녕하세요. 더블입니다. 안녕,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어, 최근에 진행하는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유튜브를 할 생각조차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되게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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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진짜 몇 달 만에 네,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우! 오늘은 영상은 어, 제작한 건 아니고 저희 뭐지? 투바투 네, 일본 앨범 드라마가 나왔지 않았습니까? 유후! 그래가지고 어, 이거 일본 앨범이 뜨자마자 바로 두 세트나 질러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드라마 앨범 개봉 후기를 들고 왔습니다. 네. 우, 저는 위버스샵 짠! 위버스샵 박스에 담겨져 왔고요. 같이 오픈해볼게요. 이게 위버스샵 그 뭐지 특전 포토카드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너무 기대된다. 두둥뚱뚱 포장을 아주 잘 해놨군. 네, 다 뜯어보겠습니다. 나와라 앨범. 자, 어떡해! 아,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끊겼는데 네, <laughs> 다시 진행해볼게요. 어떡해! 제가 세트로 샀어요. 우와잉! 우와잉! 그래가지고 이게 어... 이게 말이죠. <laughs> 씨디 디브이디 씨디 디브이디? 뭔가 버전이 많은데 뭔가 왜 이렇게 버전이 많지? 네, 우선 한 세트만 제가 뜯어볼게요. 포토카드 어딨지? 포토카드, 포토카드를 찾아라. 네, 이자. 짜자자자. 어, 어떡해. 포토카드가 뒤에 손에 집혀요. 어떡해. 아! 짜잔. 어떡해. 풀어볼게요. 우리 포토카드부터 먼저 같이 봐요. 아, 손톱이 많이 자라는데 <laughs> 여기 심지어 깨졌지만 네, 무시하고 예쁜 애기들만 봐주세요. 어떡해. <laughs> 우리도 우리도 교복 내달라. 일 분만 주고 일 분만 주고. 어떡해. 네, 범규 미쳤다. 진짜 이번에 뭐, 뭐지? 범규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흑발에다가 덤머에다가 음, 귀여워. 이 완전히 진짜 필승 조합이다. 빠져들게 되는, 어, 너무 잘생겼다 진짜. 네, 범규, 수빈이, 수빈이, 위버스샵 드라마 써있고, 으잉. 네, 수빈이, 연준이. 저 연준이가 이런 길게 늘어뜨린 거를 뭐라고 하더라? 그런, 그걸 피어싱을 할 때마다 가슴이 웅장해져요. 네. 헤어밴드, 헤어밴드 했어. 너무 예쁘다. 네. 그리고, 아, 미쳤다. 아니, 왜 넷플릭스, 넷플릭스 포스터가 여기에 있는 거죠? 이거는, 어, 이거 봐요! 어떻게 넥타이를 이렇게 어떻게 당길 생각을 했냐고. 으, 으, 미쳤다, 정말. 그리고 태연이.
케미. 하, 하, 이럴 순 없어 진짜. 네, 제가 이런 아이돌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하, 최고다 정말. 네, 이거는 위버스 그 예판, 예약 판매 특전이었어요, 포토카드. 그래서 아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거는 제가 간직하고, 아마 앨범은, 아이고, 앨범은 한 세트 제가 나, 트위터에서 나눔을 할 것 같아요. 유튜브는 잘 안 해가지고 유튜브 말고, 유튜브 말고, 네, 트위터에서 나눔 이벤트로 제가 돌릴게요. 미개봉으로. 어, 일본은 되게 원래 이렇게 나오나 봐. 아니, 나오나 봐요. 죄송해요. 뭐지? 원래 뭐 이런 게 없는 건가? 되게 막 옛날, 옛날 앨범스럽다. <laughs> 옛날 앨범은 옛날 씨디스럽다고 해야 되나? 되게 한국 버전은 막, 막 씨디, 막 이거 막 케이스도 엄청 막 요란하잖아요. 근데 얘네는 요게 간결해. 되게 간결하네요. 네, 드라마랑 Everlasting Shine, Can't You See Me 가사집인 것 같죠? 가사집인 것 같고, 뭐 앨범 이런 게 없나봐. 씨디랑 이건 노래 씨디인 것 같고, 이건 디브이디인데, 아, 얘네가 앨범이 아니고 다 디브이디인가 봐요. 포토북 이런 게 아니고. 간결하군요. 되게 간결하네. <laughs> 얘네 다 똑같겠지? 그런가 봐요. 근데 진짜 대박. 대박스럽다. 아, 대박스럽다. 커버가 진짜 예쁘네요. 어, 너무 예쁘다. 하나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볼까? <gasps> 누가 눈을 이렇게 뜨죠? 어? 어디서 배웠어 이런 건 또? <laughs> 이런 것도 어디서 배웠어 이닌가이. 네. 아, 근데 커버가 진짜 너무 예쁘다. 씨디 커버가 정말 정말 예쁘네요. 얘는 뭔가 없는 건가? 그러면은 얘는 뭔가 없는 건가 봐요. 그래서 요렇게 네 개가 한 세트인 것 같아요. 디브이디를 따로 봐야 될 것 같아. 신기하죠? 얘는 뭐가 없는 건가? 얘는, 얘네는 씨디랑 뭐 디브이디랑, 어, 얘가 뭐가 있는 건가 봐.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진짜 특이해. 일본 앨범 뭔가 특이해요. 뭔가, 뭔가 달라. 되게 우리나라 앨범 감성이랑 매우 달라요. 으짜! 자. 어, 이거 약간 포토북인가 봐. 어, 되게 잘 안 나와. 조심조심. 짠!
짠. 가사집인 것 같고, 어머나. <laughs> 가사집인 것 같고, 어머나. 와인. <gasps> 어떡해, 미쳤나봐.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디다스? 저 진짜 애들 흰디다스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요. 어떡해. 어떡해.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 보호대? 보호대까지 정말 누가 코디가 누가 했어, 보호대. 음, 진짜 각박하다. 어떡해. 이 선배 기억나는데? 배구부, 그때 그 배구부 그 선배? 어떡해. 볶았어. 귀여워. <laughs> 볶은 머리도 너무 귀여워. 아, 침나. <laughs> 죄송합니다. 어떡해. 태연이는 아디다스가 아니고 필라를 입었네요. <laughs> 아, 진짜 미쳤다. 이거 되게, 이게 눈을 감고 싶어. 아, 미쳤나봐. 아니, 너무 눈빛이 너무 무서워서 배구부 들어가겠냐고. <laughs> 어, 이렇게 때려보는데 <laughs> 무서워서 배구부 들어가겠냐고요. 이 다섯 명이서도 경기 가능한가요? 아, 나 이, 이 빨간색 캐비넷 너무 좋아요. 나 캐비넷 너무 좋아. 되게 잘 어울려. <laughs> 투바투가 되게 캐비넷이랑 잘 어울려요. 어, 진짜 안 할, 어머, 웬일이니. 이건 정말, 이거는, 이거 아대 누구냐고, 코디. 잘했다고. 수빈이. 미치겠다, 정말. 아, 진짜 연준이가 진짜 교복이 너무 잘 어울려. 연준이 교복, 교복 돌려내. 아, 최고, 최고. 진짜 이거 넥타이 정말로. 진짜. <gasps> 이거 누가 이렇게 해요? 흘러내려. 빨리 이거 올려, 올려. <laughs> 휴닝이 이거 걷어 올리실게요. 이거 위험해요. <laughs> 위험해요. 휴닝씨. 네. 아, 이거 태연이 이거 잠그실게요. <laughs> 이거 셔츠 잠그실게요. <laughs> 노출 안 돼. 우리 애기를 지켜. 음, 진짜 최고다. 어떡해. 어떡해. 으, 하염없이 눈물만. 어떡해. 이거 여기 배구부 어딘데요, 그래서. 이거 범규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공. 너무 귀여워. 응, 이 배구부 어디냐고요. 저 들어가고 싶다고요. 짠. 네, 여기까지가 포토북이었던 것 같아요. 디비디는, 근데 이건 디비디가 없는 건가? 아, 얘는 디비디가 따로 없고 얘는 씨디랑 포토북 조합인 것 같아요. 아마도. 아마도. 아차, 아차. 어, 안 들어가. 어, 진짜 옛날 감성이다. 되게. <laughs> 또 뭘 안 깠지? 이건 아까 씨디 그거 디브이디 조합이었고, 얘는, 얘는 또 뭐지? 얘도 씨디 같은데 얘는 얘도 씨디 디브이디라고 써져 있어요. 으짜 커버 보시고 이것도 가사집인 것 같고요. 뭐야? 씨디 씨디랑 아 디비디 커버만 다른 건가? 커버만 다른 것 같아요. 아까 그 디비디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그쵸? 아이고 아이고. 네, 아까 그 디비디랑 비교인데 뭐 다를 게 없어 보여요. 커버만 다른 건가? 건, 건가? 아닌가? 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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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캐비넷 촬영 뭐 비해, 비하인드고, 이거는 여기 이거 뭐지? 네트 있는 곳 비하인드인가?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laughs> 얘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얘는 뭐라고 막 써져 있는 게 없어. 그래도 한번 뜯어볼게요. 아, 근데 되게 심심하다, 일본 앨범은. 우리나라 거는 어, 막 특전도 되게 많고 막 포토카드도 되게 많은데 이게 정규, 정규인가 이게? 아닌가? 짠! 커버고 이거는 가사집 같고, 그쵸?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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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디만? 네, 얘는 씨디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얘는 씨디만, 커버랑 씨디만. 이렇게 해서 요게 한 세트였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요 네 개가 한 세트였어요. 요게 요, 요 세트. 네, 이렇게 하고 이거 여기다 넣어놓을까? 이거는 영상이 끝나면 <laughs> 넣어놓도록 할게요. 되게 단단하네요. 일본은 앨범이. 세트, 이건 세트 사, 하는 사람들한테만 주는 뭐 커버, 하드커버지 뭐 그런 건가 보다. 그렇죠? 다 막, 다 똑같아. 음, 다 똑같, 똑같은 사진이야. 네. 이렇게고. 짠. 네, 이렇게. 제일, 제일 뭐랄까, 의미 있었던 건 역시나 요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얘 판특전으로만 포토카드를 그럼 주나봐요. 신기하죠? 원래 그러나? 원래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몰라. 우리, 우리는 그런가 봐요. 네. <laughs> 그래서 위버스샵 특전 포토카드랑 앨범 개봉기. 네. 이렇게 끝이 났고, 어, 디비디. 디비디가 궁금하신 모아분들은 구매하시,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요? <laughs> 네, 여기까지였고, 어, 되게 오랜만에 영상 찍어갖고 뭔 말을 했는지, <laughs> 무슨, 뭐를 얘기하는지도 모르게 휙휙 지나가 버렸네요. 네. 다음에는 뭐를 들고 와볼까? 다음에는 슬로건 제작한 거랑 구매한 거랑 뭐 등등. 아, 그리고 휴닝카이 저 컵홀더, 생일 컵홀더 이벤트 때 막 뭐지? 현수막도 받고 액자도 막 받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후기 찍어가지고 천천히 네, 오, 올게요. 좀 와보도록 노력할게요. 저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음, 기다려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봬요. 안녕!